2023년을 성황리에 마무리한 방탄소년단 지민이 다시 한번 탐나는 K-pop 제왕 타이틀을 거머쥐었다. 글로벌 아이돌 K-pop이 유명 팬투표 사이트 샤이닝 어워즈가 진행한 The King of Kpop 2023 여론조사에서 전체 투표수의 35.56%, 74만 8,548표를 획득하며 쾌거를 이뤘다. 이로써 지민은 2년 연속 1위를 차지하며 가요계를 장악한 강자로서의 입지를 확고히 했다. 글로벌 팬들과의 인연으로 유명한 샤이닝 어워즈가 K-pop 제왕이라는 타이틀을 시상하겠다고 밝혔다. 가장 유명하고 재능 있는 남성 K-pop 아이돌 또는 가장 유명하고 최고의 남성 K-pop 아티스트를 위한 것입니다. 지민의 승리는 그의 폭넓은 인기를 반영할 뿐만 아니라 가요계에 대한 그의 획기적인 공헌과 놀라운 무대 매너를 강조하며 남자 아이돌의 새로운 기준을 제시했다. 샤이닝 어워즈 주최 측은 지민은 뛰어난 음악적 재능은 물론 독보적인 무대 카리스마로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았다며 King of K-pop 타이틀은 그가 쌓아온 음악적 측면에서 새로운 차원을 의미한다고 말했다. 그의 예술적 탁월성, 음악적 탁월성, 그리고 무대 퍼포먼스. 그것이 표준이다. 더욱이 샤이닝 어워즈는 예능의 영역을 넘어서는 몸짓으로 지민을 대신해 도움이 필요한 단체에 자선 기부를 했으며 이번 자선 행위는 지민이 King of K-pop 2023 우승에 큰 의미를 더하고 엔터테인먼트 산업의 경계를 넘어 K-pop 커뮤니티가 미칠 수 있는 긍정적인 영향을 강조합니다. 자신에게 투표해준 팬들에게 고마운 마음을 전했다. 지민의 2022년, 2023년 연속 1위는 그의 변함없는 인기를 뒷받침할 뿐만 아니라 방탄소년단과 K-pop 장르의 글로벌 영향력을 입증한다. 샤이닝 어워즈 투표에 대한 팬층의 헌신과 긍정적인 반응은 K-팝의 국제적 영향력을 강조합니다. 팬들은 자신이 좋아하는 아이돌과 깊은 유대감을 느낀다. 개인 예술가로서 지민은 자신의 기술에 대한 다재다능함과 헌신을 지속적으로 보여왔습니다. 그의 가창력과 매혹적인 댄스 퍼포먼스, 그리고 진정한 카리스마는 전 세계 팬들의 사랑을 받았습니다. 샤이닝 어워즈의 이번 상은 지민의 개인적인 성취를 인정한 것뿐만 아니라 문화와 언어 장벽을 초월한 방탄소년단의 공동 노력과 능력을 인정한 것이기도 하다. 음악적 퍼포먼스 실력으로 호평을 받은 것 외에도 지민의 자선 활동도 인정받고 높이 평가됐다. 그의 감사를 자선 기부로 전환하기로 한 결정은 지민의 관대함뿐만 아니라 많은 K-pop 아이돌이 사회적 권인에 기여하는 데 있어 갖고 있는 책임감을 반영합니다.
앞으로 지민의 성공은 방탄소년단과 K-pop 산업의 또 다른 획기적인 한 해가 될 것을 약속하는 발판을 마련합니다. 그들이 계속해서 기록을 깨고 규범을 재정의함에 따라 그들이 글로벌 음악계에 미치는 영향은 점점 더 분명해지고 있습니다. 지민이 K-pop 제왕이 된 것은 단순한 개인의 승리가 아니다. 이는 또한 K-pop 커뮤니티의 집단적 힘과 글로벌 규모의 문화지형을 형성하는 능력에 대한 증거이기도 합니다. 결론적으로 지민의 샤이닝 어워드 연속 수상은 K-pop 아이콘으로서의 위상을 더욱 공고히 하고 해당 장르의 글로벌 지배력을 재확인시켜줬다. 방탄소년단과 멤버들이 계속해서 역사를 만들어가는 가운데 지민의 음악 및 자선 활동에 대한 기여는 팬들과 동료 아티스트 모두에게 계속해서 영감을 주고 있습니다. 국경을 초월하고 음악이라는 보편적 언어를 통해 사람들을 하나로 모으는 K-pop 커뮤니티의 열정과 헌신을 기념하는 행사입니다. King of K-pop 2023 타이틀은 단순한 영광이 아니다.